어두운 예배당에 불이 하나씩 켜집니다. 텅 빈 의자들 앞에 한 남자가 서 있습니다. 윤성민 삼십오 세. 십이 년간 이 교회를 섬긴 성도입니다. 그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하나님, 왜 이런 교회를 보게 하셨나요? 이것은 교회를 사랑했지만 교회에 상처받은 한 성도의 이야기입니다. 해당 영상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은 임의로 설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윤성민이 하나님을 처음 만난 것은 대학교 이 학년 봄이었습니다. 캠퍼스 선교 모임 친구 따라갔던 그날 오후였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단순한 한 문장이 그의 마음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그날 밤 성민은 원룸에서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십 년 넘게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던 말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한다는 것. 그 후 몇 주간 성민은 매일 모임에 나갔습니다. 성경을 처음 펼쳤고 기도를 처음 배웠으며 찬양을 처음 불렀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선배들은 성민을 따뜻하게 받아주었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성민은 생각했습니다. 이게 교회구나. 이게 신앙생활이구나. 졸업을 앞두고 성민은 고민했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이 뜨거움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때 한 선배가 말했습니다. 성민아, 지역 교회를 꼭 찾아. 혼자서는 신앙 지키기 어려워. 취직 후 성민은 회사 근처 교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몇 곳을 다녀봤지만 마음에 와닿는 곳이 없었습니다. 너무 크거나 너무 형식적이거나 너무 낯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성민은 한 교회의 작은 간판을 발견했습니다. 삼 층 건물의 소박한 교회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햇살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처음 오셨어요? 한 집사님이 다가와 반갑게 악수를 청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성민은 그 순간 느꼈습니다. 여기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찬양팀의 목소리는 전문적이지 않았지만 진실했습니다. 성도들은 많지 않았지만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강단에 올랐습니다. 박요한 목사님, 사십 대 후반의 열정적인 목회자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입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명쾌했고 따뜻했으며 무엇보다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한 마리 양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말이 성민의 가슴을 쳤습니다.
예배 후 여러 성도들이 성민에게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에도 오세요. 청년부 모임도 있어요. 식사 같이 하실래요? 성민은 압도당했습니다. 이렇게 환대받아본 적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성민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가 제 영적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성민은 매주 이 교회에 출석했습니다. 처음엔 주일 예배만 참석했지만 곧 수요 예배, 새벽 기도회, 청년부 모임까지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청년부는 열 명 남짓한 작은 모임이었습니다. 대부분 성민과 비슷한 또래의 직장인들이었죠. 매주 토요일 저녁 그들은 한 집사님 댁에 모여 말씀을 나누고 기도했습니다. 성민 형, 이번 주는 어떠셨어요? 한 청년이 물었습니다. 성민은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나눈다는 것이. 하지만 다른 청년들이 솔직하게 자신의 고민을 나누는 것을 보며 용기를 얻었습니다. 사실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어요. 부당한 지시를 받았는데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성민이 말했습니다. 청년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함께 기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성민 형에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세요. 그날 밤 성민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진짜 교제구나. 서로의 짐을 나누는 것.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 그는 점점 이 공동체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성민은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초등부 아이들 여덟 명을 맡았죠. 매주 토요일 저녁 성민은 다음날 가르칠 성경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다니엘과 사자굴, 예수님의 기적들. 아이들은 순수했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은 정말 우리 기도를 들으세요? 선생님, 천국은 어떤 곳이에요? 그 질문들에 답하면서 성민 자신의 믿음도 더 깊어졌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성민은 청년부 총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모임 장소를 예약하고 식사를 준비하고 새로 오는 청년들을 맞이하는 일. 바빴지만 기뻤습니다. 섬기는 것이 곧 기쁨이었습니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교회는 서서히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성민이 처음 왔을 때 주일 출석이 여든 명 정도였는데 이제는 백오십 명이 넘었습니다. 새 성도들이 계속 등록했고 청년부도 스무 명으로 늘었습니다. 박 목사님의 설교는 여전히 은혜로웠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표지입니다. 목사님은 항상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교회는 따뜻했고 성도들은 서로를 돌봤습니다. 어느 날 교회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한 집사님 가정에 큰 경제적 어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사업 실패로 빚을 지게 되었고 집까지 잃을 위기였습니다. 박 목사님은 당회를 소집했고 교회는 긴급 구제헌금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한 지체가 아프면 온 몸이 아픈 것입니다. 목사님의 말씀에 성도들은 응답했습니다. 성민도 한 달 월급의 절반을 헌금했습니다. 적은 금액이었지만 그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놀랍게도 이 주 만에 필요한 금액이 모였습니다. 그 집사님 가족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했습니다. 이게 교회구나. 성민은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몸이구나. 교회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새로운 예배당 건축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현재 건물이 비좁아졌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건축 헌금을 시작했고 삼 년 계획으로 새 예배당을 짓기로 했습니다. 성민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매달 건축 헌금을 냈고 건축위원회에도 참여했습니다. 주말마다 건축 현장에 나가 봉사했습니다. 페인트칠, 청소, 집 나르기. 땀을 흘리면서도 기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구나. 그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오 년이 지났습니다. 새 예배당이 완공되었습니다. 헌당 예배 날 성민은 감격했습니다. 텅 빈 땅에서 시작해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이 세워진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출석 인원은 이백오십 명, 청년부는 서른다섯 명, 주일학교는 쉰 명이 넘었습니다. 다양한 사역팀들이 생겼습니다. 찬양팀, 미디어팀, 주차봉사팀, 새가족팀. 성민은 이제 교회의 핵심 멤버였습니다. 십이 년째 출석하는 성도. 여러 직분을 맡아 섬기는 일꾼. 청년부를 거쳐 이제는 장년부 권사님들, 집사님들과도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박 목사님과도 가까워졌습니다. 가끔 목사님은 성민을 따로 불러 식사를 했습니다. 성민 집사, 자네가 있어 든든하네. 항상 감사하네. 목사님의 그 말이 성민에게는 큰 격려였습니다. 성민에게 이 교회는 이제 단순한 출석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영적 가정이었고 그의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만났고 여기서 사랑을 배웠으며 여기서 섬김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평생 이 교회를 섬기며 살겠다. 이곳이 내 영적 고향이다. 하지만 성민은 아직 몰랐습니다. 불과 몇 개월 후 그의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릴 사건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그가 사랑하는 이 교회가 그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줄 것이라는 것을. 그 변화는 아주 미묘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주일 오후 성민은 교회 주차장에서 두 권사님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박 목사님 아드님이 신학교 간다던데? 아, 그래요? 그럼 나중에. 쉿, 조용히. 아직 확정된 건 아니래요. 성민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목회자의 자녀가 신학을 한다는 것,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지 않은가. 오히려 아름다운 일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비슷한 이야기가 계속 들려왔습니다. 청년부 모임에서, 구역 예배에서, 심지어 새벽 기도회 후에도 목사님 아들이 이제 신학교 삼 학년이래. 그래? 벌써 그렇게 됐어? 졸업하면 어디 가서 목회하려나? 성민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 다들 그렇게 목사님 아들의 진로에 관심이 많은 걸까? 더 이상한 것은 교회 분위기의 변화였습니다. 몇몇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이 목사님과 자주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배 후 그들은 따로 모여 무언가를 논의했습니다. 청년부 총무였던 성민은 교회 일정을 관리하다가 발견했습니다.
당회 임시회라는 일정이 한 달에 두세 번씩 잡혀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잦은 빈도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 성민은 선배 집사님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 그냥 교회 운영에 관한 중요한 논의가 있다더군. 우리가 알 필요는 없어. 집사님은 애매하게 웃으며 말을 흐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변화가 있었습니다. 교회 재정 보고가 갑자기 간소화되었습니다. 전에는 매달 주보에 상세한 수입과 지출 내역이 실렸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체 수입과 전체 지출만 간단히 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집사님이 당회에 질문했다고 합니다. 왜 재정 보고가 간소화되었나요? 답변은 이랬습니다. 성도들의 헌금이 공개되는 것을 꺼리는 분들이 있어서입니다. 그럴듯한 설명이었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이었습니다. 청년부 모임에서 한 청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형들, 혹시 교회에서 이상한 느낌 받은 사람 있어요? 모두가 침묵했습니다. 그러다 한 청년이 말했습니다. 사실 저도 요즘 당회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뭔가 중요한 결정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 성도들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저도 들었어요. 또 다른 청년이 덧붙였습니다. 제 어머니가 권사님이신데 권사회에서도 뭔가 얘기가 나오고 있대요. 근데 확실한 건 모르겠다고. 성민은 그저 듣고만 있었습니다. 불안했지만 아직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 주 수요 예배 후 성민은 오래된 선배 집사님과 차를 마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교회를 섬긴 분이었습니다. 집사님, 요즘 교회 분위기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성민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집사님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성민 집사, 자네도 느끼고 있었군. 나도 걱정이야. 무슨 일이 있는 건가요? 확실한 건 나도 몰라. 하지만 소문이 있어. 목사님이 은퇴 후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려 한다는. 성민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마요. 그럴 리가요. 나도 믿고 싶지 않아. 하지만 당회에서 그런 논의가 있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 몇몇 장로님들이 적극 찬성하고 계신다더군. 그럼 반대하는 분들은 없나요? 있지. 하지만 소수야. 그리고 그분들은 이미 당회에서 밀려나고 있어. 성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집사님이 계속 말했습니다. 자네도 알다시피 목사님 아드님은 좋은 청년이야. 신앙도 좋고 인품도 훌륭해. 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야. 교회는 가족의 소유물이 아니잖아. 내가 이십 년 넘게 이 교회를 섬겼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야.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날 밤 성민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설마 우리 교회가? 박 목사님이? 그는 여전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십이 년간 함께한 공동체가 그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그런 결정을 할 리 없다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첫째 주일 예배가 끝난 후 당회장이었던 김 장로님이 강단에 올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예배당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우리 박요한 담임 목사님께서 올해로 만 육십오 세가 되십니다. 목사님은 지난 이십 년간 우리 교회를 헌신적으로 섬겨주셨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성민은 박수를 칠 수 없었습니다. 뒤에 무슨 말이 나올지 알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목사님께서는 이 년 후 은퇴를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당회는 깊은 기도와 논의 끝에 후임 담임 목사로 박준영 전도사님을 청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장로님이 잠시 멈췄습니다. 박준영 전도사님은 현재 신학대학원 삼 학년이시며 졸업 후 안수를 받으시면 우리 교회 부목사로 사역하시다가 이 년 후 담임 목사로 위임받으실 예정입니다. 예배당에 미묘한 소음이 일었습니다. 웅성거림, 놀람, 당혹감. 박준영 전도사님은 박요한 목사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혈연관계가 아닌 전도사님의 신앙과 자질을 보고 내린 결정임을 밝힙니다. 성민의 귀에는 더 이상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주먹은 꽉 쥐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주변을 둘러보니 놀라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태연한 표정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들, 당회원들과 그 가족들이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교회는 술렁거렸습니다. 이게 말이 돼? 목사님 아들이라니. 교회 세습 아니야? 하지만 준영 전도사님은 훌륭한 분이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지? 성민은 그냥 교회를 빠져나왔습니다. 누구와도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차에 타서 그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십이 년, 십이 년간 사랑했던 교회, 십이 년간 섬겼던 공동체, 십이 년간 믿었던 목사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성민은 교회를 계속 나갔지만 예전과 달랐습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마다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공의를 행해야 합니다. 공의요? 자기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는 게 공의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요? 가족 왕국을 세우시는 건 아니고요. 성민은 자신의 마음에 놀랐습니다. 이렇게 냉소적인 생각이 드는 자신이 낯설었습니다. 청년부 모임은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청년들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우리가 뭘 알아? 당회에서 기도하고 결정한 거잖아. 아니야, 이건 명백한 세습이야. 성경적이지 않아. 준영 형은 정말 훌륭한 분이야. 그분을 지지해야 해. 지금 개인의 자질 문제가 아니라고. 모임은 점점 토론장이 되었고 때로는 다툼이 되었습니다. 성민은 더 이상 모임에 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주일학교 교사 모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한 교사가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가르쳐야죠. 그런데 우리 교회는 말을 잇지 못하고 침묵이 흘렀습니다. 성민은 집에 돌아와 혼자 울었습니다.
분노와 슬픔과 배신감이 뒤섞였습니다. 하나님, 왜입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습니까? 제가 십이 년간 헌신한 게 뭡니까? 제가 사랑한 교회가 이런 곳이었습니까? 기도는 항의가 되었고 항의는 절규가 되었습니다. 가장 아픈 건 하나님께 화가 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왜 이걸 막지 않으셨습니까? 당신은 왜 당신의 교회가 이렇게 되도록 놔두셨습니까? 성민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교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더 깊은 곳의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삼월 어느 날 새벽, 성민은 깊은 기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동안 피하고 싶었던 질문을 드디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알고 싶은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을 보게 하셨습니까? 왜 제가 사랑하는 교회가 이렇게 되도록 허락하셨습니까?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성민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가 교회를 사랑했느냐, 나를 사랑했느냐? 성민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교회를 섬겼느냐, 나를 섬겼느냐? 눈물이 흘렀습니다. 성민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언제부턴가 하나님보다 교회를 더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을, 교회 생활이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이 되었다는 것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저는 교회를 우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내가 내게 교회를 보여준 것은 교회의 실패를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여주려는 것이다. 사람은 실패한다. 교회도 실패한다. 하지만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성민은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제 믿음을 시험하려는 게 아니라 제 믿음을 정화하려는 것이었군요. 내가 무엇을 믿는지 알았느냐? 예, 이제 알았습니다. 저는 교회를 믿었습니다. 목사님을 믿었습니다. 성도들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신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이제 알겠느냐? 교회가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예, 하나님. 사람이 배신해도 나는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예, 하나님. 그러니 일어나라. 다시 걸어라. 성민은 일어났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평안이 있었습니다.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았습니다. 교회라는 매개체 없이, 프로그램이라는 틀 없이, 사람이라는 중간자 없이, 오직 하나님과 단둘이. 사월이 되었습니다. 성민은 결정했습니다. 조용히 교회를 떠나기로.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평안 가운데서의 결정이었습니다. 그는 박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목사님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성민 집사, 떠나시는 겁니까? 예, 목사님. 하지만 화가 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말씀하세요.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많은 성도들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사랑했기에 더 아팠습니다. 부디 그들의 마음을 돌보아 주세요. 목사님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성민은 교회를 나왔습니다. 뒤돌아보니 십이 년간의 추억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첫 주일의 설렘, 청년부 모임의 웃음, 주일학교 아이들의 눈빛, 새벽 기도회의 뜨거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며칠 후 성민은 새로운 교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신중하게. 하지만 완벽을 기대하지 않으면서 어느 작은 교회에서 성민은 또 다른 공동체를 만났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진실했습니다. 그곳에서 성민은 다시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교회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상처는 아물었고 믿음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윤성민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교회 때문에 상처받고 계신가요? 목회자의 잘못된 결정 때문에 실망하셨나요? 성도들의 위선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시나요? 당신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같은 아픔을 겪습니다. 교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실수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교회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는 아닙니다. 사람의 배신이 하나님의 배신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교회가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떠나든 남든 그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쪽 선택도 존중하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교회를 떠나도 하나님을 떠나지는 마세요. 상처가 아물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면 시간을 가지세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날 필요가 있다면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기다리십니다. 교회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보시며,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더 깊은 믿음으로, 더 진실한 사랑으로, 더 성숙한 신앙으로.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길. 교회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